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삼 계묘년 우리 대박나는띠로 뽑은 우리 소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 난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소띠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
소띠시, 소띠분들은 그래도 일복이 많죠.
음,
대신 쉬면 안 돼요. 소띠들은.
음, 음, 음,
말하자면 내가 일거리를 찾아야지만이 내가 그만큼 일, 일을, 어, 일한 만큼의 내가 이제 보상이 오는 거기 때문에 쉰다고 하면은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 이가 없어요.
음,
네.
음, 아, 계속 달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소띠시, 소띠 남자분들은, 남자 소띠이신 분들은 그래도 부모 덕이 어느 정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조금 기초가 조금 좀 어느 정도 기본이 보상이 되는 그런 남자분들이 있기는 하는데, 소띠 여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책임감도 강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여장부 사주이고, 그리고 또 신가물들이 많으신 분들이 좀 꽤나 많으시긴 하는데, 여자 소띠이신 분들은 좀 바지런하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또 말하자면은 쉴 틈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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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럼 소띠분들한테 대체적으로 전체가 좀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clears throat> 음. 네, 인덕도 없고 대신에 남자 소띠들은 그래도 무탈하게 무사, 무산하게 그래도 잘 사시는 편들이 많으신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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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분들이 이제 말하자면은 내 일거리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또 이 소띠이신 분, 여자이신 분들은 거의 말하자면은 좀 기술직이신 분들도 많고요.
음, 음,
전문직이신 분들이 직업적으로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럼 소띠분들은 선생님 좀 그런 것도 있나요? 약간 좀 혼자서 좀 많은 걸 좀 짊어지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아무래도 조금 뭐든지 좀 내가 책임지고서 하려고 하는 그런 책임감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좀 육체적인 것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조금 고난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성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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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이 그 소띠들이 인내심이 좀 깊어요. 그리고 잘 참아요.
음, 음,
잘 참는 성격이고 남들한테는 나쁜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러기 때문에 벙어리 냉가슴 하는 격들이 많지.
음, 아,
그러니까는 어, 인덕이 없기 때문에 나, 남한테는 안 좋은 소리, 내가 도마 위에 오르는 격은 있으나 남한테 싫은 소리를 못하는 소, 분들이 소띠들이 많아요.
자기만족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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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소띠분들 나이대별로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가 이제 스물일곱 살 되신 우리 소띠분들, 이분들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스물일곱 살 소띠이신 분 말하자면은 뭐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기술직이라든지 아니면 또 직장을 다니신다고 하면은 좋은 이동수가 있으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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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승진이나 승급도 있으시고, 어 그리고 또 스물일곱 살 소띠이신 분들은 책임감도 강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좀 강직해요.
음,
네, 강직하기 때문에 내가 할, 할 마음이다 싶으면 좀 밀고 가는 뚝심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는 그래도 빨리 갈 수 있는 스물일곱 살 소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괜찮네요.
음, 아, 좀 괜찮네요. 스물일곱 살 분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서른아홉 살 되신 우리 소띠분들.
음.
음.
서른아홉 살. 어, 어떻게 보면 서른아홉 살 소띠이신 분들은 좀 방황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어요. 사실 이게 맞는 건가 저게 맞는 건가 조금 직업적으로도 방황도 많이 하셨을 거고 인간으로도 조금 풍파가 있고 마음의 고생도 있고 또 상처도 조금 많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소띠이신 분보다는 조금 서른아홉 살 소띠이신 분들은 되게 외로움을 많이 타시네요.
음. 음.
네, 외로움을 조금 많이 타시고 그리고 또 누군가한테 또 여자들은 여자 소띠들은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고 또 어디다 의지하고 싶고 어디다 의논하고 싶은 곳을 좀 찾, 찾고 싶은데 근데 결론적으로는 조금 인간의 덕이 없다 보니까 어, 여자 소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남자를 만나실 때 어떤 사람인지 알고 만나셨으면 그래도 상처를 좀 덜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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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마음이 되게 우울함, 우울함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조금 용기가 좀 필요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올해 계묘년 해운년에는 내가 마음먹기에 달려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내가 어떻게 해서 어, 말하자면은 어, 부딪히느냐 어, 그리고 또 안 되는 일도 되게 될 수 있게끔 한번 한다는 그런 인내심만 가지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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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꾸 어, 말하자면은 우울증으로 자꾸 내 자신으로 자꾸 빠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그런 걸 조금 빨리 해, 빨리 헤어나오시고 어, 자기의 본 일상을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 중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세 되신 우리 소띠분들이죠. 음.
좋아요. 오십일 세, 어, 오십일 세.
음.
어떻게 보면은 소띠, 오십일 세 소띠이신 분들 참 말하자면은 좀 힘든 고비도 많을 거고 우여곡절이 좀 많으세요.
음. 음. 음.
말하자면 좋은 일 있으면 나쁜 일 있듯이 그냥 그래프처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 계묘년 해운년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어, 운도 들어온 상태고 해운년도 괜찮기 때문에 내 중심만 잘 잡는다고 하면 대신 기가 얇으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 내 중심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내 중심으로만.
네.
아, 좀 내가 좀 생각했던 대로 좀 추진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이거임.
뭔가 계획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먼저 그러니까 먼저 뭐, 뭐 뭔가를 어 시작해 시작하신 분들도 있어요.
네. 음. 네.
네.
음.
그런 거를 추진을 해서 하신 것도 말하자면은 미리 시- 미리 시작했다고 하지만은 그동안 안 풀렸던 것도 한올 한올 풀리라는 격이고요.
음. 음.
어 그리고 또 뭔가를 조금 도전을 하시는 분, 또 이 나이지만은 그래도 또 뭔가를 기술직이라든지 자격증 시험을 조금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어요. 뭐 공인중개사라든지 그런 부분도 어, 오십일 세 소띠이신 분들은 그런 직업을 가지신 것도 나쁘진 않으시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부터는 조금 준비 과정을 가지셔서 탄탄하게 조금 가시면은 문서상으로도 뭐 어디 문서를 잡더라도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문서이기 때문에 좀 도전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오십일 세 토끼띠.
음. 아, 좋네요.
네.
그다음 마지막 육십삼 세 되시는 우리 소띠분들. 네.
육십삼 세 소띠이신 분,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일만 하시다가, 일만, 일만 열심히 하셨다가, 이제는 조금 쉬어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음. 음.
네, 쉬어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육십삼 세 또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많이 안 좋으시네요. 왜?
음.
그동안 너무 고생을 좀 많이 하셨던지, 조금 혈압도 있으시고, 조금 당뇨도 좀 있으실 수도 있고, 고혈압도 있을 수도 있고, 또 허리 관절, 어, 그리고 또 그런 몸이 조금 몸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칠하는 수가 좀 들어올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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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육십삼 세 토끼띠, 안, 소띠, 어, 저 소띠, 어, 금전적으로는 나쁘진 않고요.
음.
여유 있으신 분들은 여유 있으시고요.
음.
그리고 문서 잡는 거에는 나쁘진 않습니다. 방향만 잘 맞으면은 문서 잡는 거는 그래도 본인한테 이득이 되는데, 어, 개, 계묘년, 해운년에는 조금 건강을 조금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럼 이 육십삼 세가 어떻게 보면 정년퇴임하고 이제 한창 이제 뭐 돈으로 이제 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좀 정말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이런 나이잖아요.
네. 네.
그런 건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투자 같은 거는 뭐 비트코인 뭐 큰 투자가 아닌 이상은 말하자면 무리하게 투자는 제가 볼 때는 손실이 있어요.
응? 응. 응.
무리한 투자는 그러니까 상황을 좀 보고, 어, 또 어떻게 해서 이제 본인이 판단을 내리지 못할 것 같으면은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하셔서, 어, 어떻게, 어, 음, 뭐, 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지 조금 조언을 좀 받는 것도 나쁘진 않으시고요.
음. 응. 응.
소소한 투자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소소한 투자는 괜찮다.
네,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근데 이제 지금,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 내려가 있는 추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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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올 연말이나 되고 내년 초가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올라가는 시세이기 때문에 잘 상황을 좀 파악을 좀 하셔서 투자할 때는 조금 돌다리를 좀 두들기는 것도 좋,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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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띠분들 운세 알아봤는데 우리 소띠분들 중에서 자세히 궁금하다 하시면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되겠죠?
음.
음.
네, 생년월일을 놓고서 이제 아무래도 정확한 점사를, 어, 정확한 상담을 보셔야지만이, 어, 어떤 상황인지, 어, 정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조언을 좀 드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해결 방법을 찾는 것도 가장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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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